윤석열 내란 방패 국민의힘 국회의원 마흔다섯 명 제명 촉구 결의안 발의한다고 하는데요. 역사의 심판을 기대합니다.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후보 박찬대입니다. 저는 오늘 윤석열 내란 사태에서 인간 방패 역할을 한 국민의힘 국회의원 사십오 인에 대한 제명 촉구 결의안을 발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내란 수괴 혐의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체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체포영장은 끝내 집행되지 못했습니다. 그날 체포영장을 막은 것은 철장도 장벽도 아니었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마흔다섯 명, 그들은 윤석열 관저를 둘러싸고 인간 방패를 자처했습니다. 법은 멈췄고 헌법은 다시 침해당했습니다. 국민과 민주주의가 짓밟혔습니다. 법과 공권력을 향해 등을 돌리고 윤석열의 얼굴만 바라보던 사십오 인의 인간 방패, 이들은 명백한 내란 동조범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들의 이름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들 마흔다섯 명에는 김기현 전 대표, 나경원 전 원내대표, 윤상현 전 공천관리위원장, 조은희 최고위원, 김정재 전 최고위원을 비롯해 국민의힘 전현직 지도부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김은혜, 박성민, 강승규 등 대통령실 출신 인사들도 함께였습니다. 국힘당 권력의 중심이 총 출동한 것입니다. 이들은 지금도 국회 본회의장에 앉아 국민의 세금으로 급여를 받으며 법률을 다루고 예산을 심사합니다. 심지어 온갖 수단을 동원해 이재명 정부를 흔들고 개혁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헌법을 무너뜨린 자들이 민주정부의 정당한 권한을 부정하고 있는 현실, 이대로 둬선 안 됩니다. 국회가 이들에게 면죄부를 주는 순간 우리는 또 다른 내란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인간 방패 사십오 인의 국회의원 제명으로 이들은 국회에서 공식적으로 내란 동조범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제 국민의 대표가 아니라 헌법 파괴자로 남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 눈으로 헌법의 이름으로 내란 동조범들에게 책임을 묻겠습니다. 헌법을 무너뜨리고 국민을 외면한 사십오 명의 윤석열 방패들, 민주당이 반드시 끌어내리겠습니다. 저 박찬대 끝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라를 망치는 내란 정당 국민의힘 해체. 반드시 역사의 심판을 받을 거라 믿습니다.